올해 제가 받은 시술들을 쫙 한번 정리해보면요. 일단 올해 2월에는요, 그 스킨 보톡스와 뉴테라 레이저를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께서 평소에 이제 댓글이나 게시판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좀 모아서 Q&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오늘은 좀 이제 뭐 의사 최보윤 말고 쌍둥이 엄마, 아니면 아는 언니, 아는 동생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이랑 수다 떨듯이 편하게 좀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질문 리스트를 쫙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은요. 원장님은 피부관리 평소에 어떻게 하시나요? 올해 받은 시술 쫙 한번 정리해주세요. 라는 질문인데요. 사실 이 질문이 뭐 댓글이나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같아요. 제가 병원에 있으니까 병원에 있는 모든 시술을 다 받을 것 같지만요. 그렇지는 않고요. 사실 시간이 진짜 없어서 꼭 필요한 시술 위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올해 제가 받은 시술들을 쫙 한번 정리해보면요. 일단 올해 2월에는요. 그 스킨 보톡스와 뉴테라 레이저를 했어요. 이제 3월에 학부모 총회랑 어머님들 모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3월 달에 효과를 잘 보게 그 한 달 전인 2월에 이제 스킨 보톡스와 뉴테라를 했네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일정 앞두고 가장 드라마틱하게 효과 볼 수 있는 시술 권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는 항상 더모톡신이죠. 스킨 보톡스를 권해드리는데요. 진짜 저처럼 피부 얇고 건조해서 잔주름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하면 전후 변화가 좀 확실한 시술인 것 같아요. 이제 스킨 보톡스는 보톡스를 이렇게 피부 표면에 스킨층에 촘촘히 까는 시술이기 때문에 쭈글쭈글하던 피부가 쫙 펴지면서 피부가 좀 좋아 보이고 반들반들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보통 뭐 결혼식이나 돌잔치 중요한 일정으로부터 한 달에서 한 달 반 전에 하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스킨 보톡스 할 때 항상 같이 하는 게 이제 뉴테라라고 하는 리프팅 레이저인데요. 이제 피부 표면 잔주름이야 스킨 보톡스 하면 쫙 펴지지만 뭔가 이 깊은 데서부터 처지는 턱선 처짐, 팔자위 처짐은 그 리프팅 레이저가 피부 깊은 데 열을 줘서 이 깊은 데서부터 올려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피부 표면은 스킨 보톡스로 관리를 하고요. 피부 깊은 층은 그 리프팅 레이저로 <laughs> 관리를 해줍니다. 리프팅 레이저에도 종류가 많지만 저는 이제 피부랑 지방 두께가 다 얇아가지고 울세라는 안 하고요. 볼꺼짐이 안 생기게 리프팅이 되는 뉴테라 레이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3월에는 종아리 보톡스를 했네요. <laughs> 제가 정말 조금만 운동해도 근육이 잘 붙는 튼실한 다리여서요. 이제 봄 되기 전에는 종아리 보톡스를 하는데요. 종아리 보톡스가 이제 효과를 확 봐서 이제 종아리가 얇아지는데 시간이 한 한 달 넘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봄이 오기 전에 미리 이제 종아리 보톡스를 맞아두는 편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원장님, 근데 종아리 보톡스는 시간 지나면 돌아오니까 계속 맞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요. 이 종아리 보톡스는 보톡스의 약효가 끝난다고 완전히 100% 처음 다리로 다 두꺼워지지는 않아요. 종아리 보톡스를 좀 잘 맞아서 근육을 확 잘 줄여 놓으면 우리가 뭐 매일 등산하지 않는 이상 시간이 지나도 근육이 다시 처음처럼 다 커지진 않고요. 그래도 조금 줄어든 상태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종아리 보톡스를 처음에는 뭐 6개월마다 몇 번 했지만 나중에는 점점 이제 근육이 작아지고 또 점점 유지 기간도 길어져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1년에 한 번 여름 오기 전에 하거나 어떤 해는 그냥 뭐 건너뛰기도 하는데요. 예전에 그 알통 막 빡 잡혀있던 제 운동선수였거든요. <laughs> 육상 선수였는데 그 운동선수 다리에서 지금은 많이 라인이 좋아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5월에는 써마지를 했네요. 사실 제가 2월에 스킨 보톡스하고 3개월이 지나서 잔주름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려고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5월에 써마지를 했더니 스킨 보톡스 효과가 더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써마지는 진짜 보험 든다 생각하고 1년에 한 번씩은 꼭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 써마지하고 막 뭐가 확 좋아지지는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올해는 제가 정말 확실히 노화를 여러모로 <laughs> 체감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피부가 늙은 상태에서 써마지를 하니까 확실히 전후 변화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써마지하고 좀 어려 보이는 것 같다, 피부가 좀 팽팽해진 것 같다라는 소리를 좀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5월, 7월 뭐 한두 달마다 꾸준히 했던 거는 이제 리쥬란을 이제 포텐자 레이저로 했던 거였는데요. 피부 컨디션이 이제 우리가 확 나빠질 때 있잖아요. 저는 올해는 진짜 그 물놀이를 <laughs> 많이 다녀서 5월, 7월에 계속 땡볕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제 피부가 좀 많이 타고 막 건조해지고 푸석푸석해졌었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리쥬란을 해주니까 피부 건조함이 확 좋아지고 또 피부 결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지고 윤기가 나고 해서 제가 올해 가장 꾸준하게 자주 했던 스킨 부스터는 이제 리쥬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리쥬란을 손주사로 일일이 나서 했으면 자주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멍이 잘 드는 스타일이어서 손주사로 하면은 그 멍이 한 보통 일주 넘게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쥬란 할 때 항상 그 포텐자 레이저로 해요. 그 포텐자 레이저에 약물 침투 모드가 있어서 그 리쥬란을 포텐자 레이저로 침투를 시키면 정말 멍하고 엠보 없이 바로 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제가 제일 애정하는 레이저 중에 하나가 포텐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7월에 이제 휴가 가기 전에 이제 뱃살 정리를 한다고 옆구리 셀컷 주사를 했었네요. 이 셀컷 주사는 이제 지방 군살 제거하는 지방 파괴 주사인데요. 이번 여름에는 그래도 휴가 가기 전에 셀컷을 맞고 가서 그래도 좀 허리 라인이 좀 정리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9월 지나고부터는 저희가 이제 병원 인테리어를 새로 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시술은 거의 <laughs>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좀 <laughs> 늙은 상태입니다. 9월에 근데 시술 하나 했네요. 뉴테라 레이저를 9월에 한 번 더 했는데요. 아니 제가 몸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그런지 이 눈꺼풀이 처지는 거예요. 눈이 또렷하게 안 떠지고 눈이 작아져서 아 이거는 응급처치가 빨리 필요하다 싶어서 그래서 뉴테라 레이저를 이마에 한 200에서 300씨앗 정도를 집중적으로 했어요. 우리가 이제 이마가 처져도 눈꺼풀이 같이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마에 리프팅 레이저를 하면 여기가 이렇게 이제 tightening이 되면서 눈꺼풀이 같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9월에 하고 한 달 동안은 큰 변화가 없어서 어떡하나, 우리 고객분들은 효과를 잘 보시던데 왜 나는 효과가 없지? 잘 안 맞나 하고 있는데 딱 5주차가 되니까 눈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한 1mm가 올라가서 좀 또렷하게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9월에 뉴테라까지 하고 이제 지금까지 한 3개월 정도는 네, 쉬고 있습니다. 시술 이야기가 좀 길었죠. 자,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원장님, 평소에 영양제는 뭐 드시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이제 정수물 한 잔 마시고요. 그리고 바로 유산균을 먹어요. 공복에 정수물 한 잔으로 위산 씻어주고 바로 유산균 먹는 거, 이게 베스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는 이제 아침 먹고요. 출근해서 먹는 게 이제 제가 가져왔는데 요 비타민 C랑 <laughs> 콜라겐을 먹습니다. 비타민 C는 빈속에 먹으면 속 쓰려서 항상 이제 식후에 먹는데요. 저는 이제 메가도즈로 비타민 C 2000에 비타민 D가 5000 IU가 들어있는 파우더 제품을 먹는데요. 이게 엄청 셔요. 그래서 콜라겐을 같이 타서 먹으면은 음료수처럼 먹을 수가 있어서 같이 먹고 있어요. 이 비타민 C&D 파우더는 제가 진짜 수년 전부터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면역력 떨어질 때, 입안에 구순염 생기거나 막 다래끼 올라오려고 할 때 이거를 하루에 2포 먹으면은 쑥 들어갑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피곤할 때는 또 제가 먹는 게 이게 없으면 안 되죠. 아로나민 골드라고 이걸 먹는데요. 진짜 제가 이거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진짜 이거는 제가 의대생 시절부터 시험 기간에 항상 먹었던 영양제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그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 B는 에너지를 만드는 데 쓰이죠. 그래서 진짜 막 몸이 너덜너덜해져 있을 때 먹으면 뭔가 깊은 곳에서 에너지가 막 솟아오르는 게 느껴져서 시험 막판 스퍼트 할 때 꼭 먹었고요. 그리고 요즘도 진료실에 항상 두고 피곤할 때마다 먹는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원장님은 처음부터 의사가 되고 싶으셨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제가 원래 꿈은 의사였는데요. 음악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중2 때인가 갑자기 작곡가에 가겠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부모님이 일단 원래 꿈인 의사가 되고 나중에 이제 대학 가서 음악을 해도 늦지 않다 하고 하셔가지고 이제 다시 공부를 하긴 했는데요. 제 음악에 대한 열정은 이제 계속 꿈틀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 가자마자 그 소나기라는 락밴드 동아리에 이제 보컬로 들어가서 이제 저희 학교 아카라카 무대에 서기도 하고, 또 인턴 때는 그 오픈 날마다 그 미디 음악 작곡을 배우러 다녔어요. 그래서 나온 저의 명곡 이래라 저래라가 탄생을 하는데요. 제가 본과 때 잠도 못 자고 막 밤새고 일하면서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아주 락킹한 EDM을 <laughs> 만들었는데요. 잠시 들어보시면
이래라 저래라 넌 그렇게 잘해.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네가 뭔데 이래라 이래라
그 당시에 제가 스크릴렉스 같은 그 EDM 사운드를 좋아해서 그 남자 아이돌 그룹한테 노래를 줘야지 생각하고 만들었었네요. <laughs> 자, 그러다가 봉직의 시절에 그 너목보 아시죠 여러분? 너의 목소리가 보여라는 프로그램에서 섭외 제의가 왔어요. 노래를 하는 의사로 출연해 줄 수 있겠냐고 하시면서 이제 작곡한 곡이 있으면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달라라고 해서 그때 만들었던 영상이 있는데요. 정말 파릇파릇한 시절이라 잠시 보시겠습니다.
약속해 주겠니? 언제나 함께하길 소리쳐 주겠니? 사랑한다고 나 먼저 말하기 너무 떨리잖아.
제 소나기 후배 중에 지금 이제 JYP 작곡가로 있는 우리 심은지 양한테 곡도 이제 들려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우리 은지 후배가 아주 냉철하게 딱 말해주더라고요. 모든 곡이 좀 비슷비슷하다. <laughs> 제가 제 걸 계속 카피하는 느낌? 제가 아무래도 막 화성학도 안 배우고 약간 그런 쪽으로 많이 못 배워서 그런지, 그래서 아, 그게 소질이 그렇게 많진 않구나를 깨닫고, 그러고는 아, 의사 일에 전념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다음부터는 정말 더 공부 열심히 하고 의사 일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원장님, N통째 쓰는 화장품 있으신가요? 있으면 알려주세요 인데요. 진짜 제가 N통째 쓰는 화장품이 있어요. 제가 한때 진짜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좋다는 크림은 다 써본 것 같은데요. 어떤 건 수분은 많은데 막 금방 건조해지고, 어떤 거는 이제 촉촉한데 유분이 많아서 막 트러블이 생기고 한데, 저는 그 숨 제품이 잘 맞더라고요. 그 숨에서 나온 그 퍼멘타 리프트 인텐스 퍼밍 크림이라는 게 있는데, 진짜 촉촉한데 그 촉촉함이 막 오래 가고 또 기름지지는 않아서 N통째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초 제품은 사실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 피부 상태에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수분과 유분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내 피부에 맞는 거를 찾아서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원장님, 마른 몸의 비결이 뭔가요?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드시는 건 뭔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제가 이제 키가 170cm고 이제 몸무게는 한 51, 2를 유지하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비만 또 체형을 관리해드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찌면 안 되잖아요. 항상 체중 관리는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진짜 도움 받았던 것들이 있어서 오늘 가져왔어요. 네, 요 세 가지인데요. 이것들은 진료실에 항상 쟁여놓고 있어요. 요 두 가지는 단백질 파우더고, 요게 이제 견과류입니다. 일단은 저는 단백질 파우더는 너무 막 점도가 높고 하면 먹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요 제품은 되게 목 넘김이 좋고 또 이제 약간 분유맛 나고 되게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오후에 일하다가 한 4시 정도 되면은 당 떨어지고 막 과자 땡기잖아요. 그때 과자 대신에 요거를 마십니다. 그리고 요것도 단백질 파우더인데 제가 이거를 달달하고 해가지고 오래 먹다가 조금 맛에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미숫가루 맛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하루 견과. 여러분, 이 견과류는 최고의 간식인 것 같아요. 먹으면 신기하게 입맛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막 단 거 땡기다가도 이 견과류를 먹으면 입맛이 뚝 떨어지니까 과자나 빵을 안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박스로 사놓고 있거든요. 특히 제가 계속 먹는 제품은 여기 그 하얀색 요거트 건포도가 들어있어서 견과류가 약간 좀 텁텁할 수 있는데 여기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자, 다음 질문은 원장님 좋아하는 햄버거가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약간 그 두꺼운 빵을 먹는 거에 대한 힘겨움이 있는 것 같아요. 두꺼운 빵은 탄수화물 덩어리, 그거는 살 빼기 정말 어렵다 라는 거를 예전에 경험을 해서 이 두꺼운 빵을 잘 못 먹어요. 그래서 햄버거는 진짜 별로 안 먹는 것 같고요. 햄버거를 먹더라도 햄버거 빵이 위아래 있으면 위에 빵은 안 먹고 뭐 아래 빵만 먹는다든가, 아무튼 이 무시무시한 탄수화물 덩어리는 좀 자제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대신에 제가 햄버거처럼 잘 먹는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타코랑 케밥이에요. 저희 직원들은 <laughs> 제가 하도 시켜 먹어서 알 텐데 이제 야간 진료 있는 날 저녁은 이제 타코 아니면 케밥을 <laughs> 시켜 먹거든요. 이게 완전 맛도 있으면서 다이어트식인 게요. 얇은 피에다가 고기 들어가죠, 야채 듬뿍 있죠, 탄수화물은 그냥 얇은 피가 다고 단백질에 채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저는 다이어트 감량기 때도 잘 먹는 메뉴가 이제 타코랑 케밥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러분께서 이제 그동안 질문 주셨던 거 이제 간단히 좀 답변 드렸는데 병원에 이제 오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만나면은 정말 너무 반갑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진료실에서는 막 긴 얘기 못하니까 오늘 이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혹시라도 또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다음에 또 한번 모아서 이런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